안녕하세요. 변리사가 들려주는 별별 특허의 김건우 변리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특허는 병원용 마약류를 관리하는 약품 자판기에 관한 발명입니다. 해당 특허는 등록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먼저 본 특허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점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마약류를 사용하는 것은 불법이지만 환자의 고통을 줄여주는 목적으로 사용되는 병원용 마약류는 예외적으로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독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정해진 취급 방법과 보관 규정을 따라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중 잠금 장치가 된 철제 금고에 보관해야 하며 외부의 약국에 보관하면서 적법한 권한이 있는 사용자만 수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병원과 약국 사이의 운반을 위해 별도의 사람이 필요하며 이로 인해 인건비가 추가로 발생됩니다. 특히 최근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건비 문제가 점점 중요해지는 상황에서 이는 병원 및 약국 입장에서 적지 않은 부담으로 작용됩니다. 그 밖에 운반 도중 분실 파손의 위험이 있으며 마약류의 특성상 악의적으로 빼돌릴 수 있는 문제점도 있습니다. 발명자는 이와 같은 기존의 마약류 관리장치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고민하게 되었고, 결국 자판기 형태의 마약류 보관장치를 만들어 병원 내부에서 관리함으로써 인건비를 대폭 줄일 수 있는 아이디어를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내부에 카메라를 설치해서 인출입되는 약품을 촬영함으로써 마약류의 종류와 양을 정확히 관리할 수 있는 아이디어도 함께 도출하였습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등록된 해당 특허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특허는 병원 서버와 연동되어 관리자 인증이 가능한 자판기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인증부를 통해 병원 서버로부터 인증받은 사람만 병원용 마약류를 안전하게 수취 및 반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자판기 내부에는 카메라가 장착되어 공급량과 반납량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사용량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에 따라 재고관리를 철저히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마약류의 상태도 실시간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특허는 계명대학교 의과대학 박의준 교수님이 발명하였으며 현재 계명대학교 산학협력단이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출원되어 이천십팔 년도에 등록된 상당히 최신 기술입니다. 또한 이천삼십칠 년도까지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본 특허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다면 전화나 메일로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변리사가 들려주는 별별 특허의 김건우 변리사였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